저 뭐 할까요?
제가 지정 가능한가요?
예.
아싸, 딜 안 나오는 거 해야지. 에바.
에바. 정말 에바를, 정말 에, 이 투신전에 에바를 하신 겁니까?
소리 자체가 안 들리는구나. 아니, 뭘 눌렀지?
정말로? 무콤이 가능한 그 에바를 하실 거예요?
그럼 도대체 제가 뭘 골라야 하죠, 여기에서? 아니면 이렇게 고르지 않고?
아,
오케이, 오케이. 어, 그건 좋, 아무거나.
아, 그럼 나도 안 고르고. 음, 엘라 뚜까 맞겠군.
이제, 대사이케 루드빅이 나오겠지?
안 돼!
루드빅! 헛!
내가 에바잖아? 미친. 안 돼. 아, 그래서 에바가 개사기라고요?
오! 너 미친!
<laughs> 뭐야, 씨.
장갑이 옥손이야.
충분합니다.
장갑이, 장갑이 허리랑 옥손이야.
충분합니다.
이를 어쩐다.
충분합니다. 충분합니다.
미친.
아,
충분합니다.
그거 아세요?
이거 그건데.
그거 아세요? 이건 이미 오 대 일입니다.
아, 살려주세요. 어, 뭐가 이렇게 아파.
아, 아.
아, 아.
아, 아, 왜 이래, 진짜, 마이크! 미쳐버리겠네.
오, 뭐야? 내 둔폭은.
헤이.
어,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.
뭔데?
게임 소리가 안 들리니까
어, 이 주차를, 어, 이 주차를.
반드시 잡는다.
게임 소리 안 들리니까.
아니, 이게 상남의 각인가? 안 돼! 좋겠어!
아니,
어, 어,
어?
방금 듣다 왔는데.
어, 어, 실수, 어, 실수, 실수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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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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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이거 세게 맞았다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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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no.
아니, 세상에.
어, 다 왔다.
Aerial drive!
도망가!
옥손이야 딜이 안 나와!
다행, 다행이야.
반드시 잡는다.
다행인가? 더 많이 맞는 거 아닌가? 온다, 온다. 폭탄, 폭탄.
오! 오!
나!
Aerial drive!
아, 이거 더 때려야 되는데. 내가 할 줄을 몰라서. 내가 살 길은 여기뿐이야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둔, 둔, 타, 두둔, 두둔, 타.
어허.
안녕히 있어, 유쿤.
나!
저분 말이 안 들린대.
반드시 잡는다.
허허. <laughs>
맥스님. <laughs> 맥스님.
<laughs>
아!
없나?
오, 우와!
없나?
불주아.
아, 아, 잠깐만. 아, 타임, 타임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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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나!
야, 포기.
와, 판정 봐.
아, 잠깐만. 살려, 살려, 살려주매.
반드시 잡.
아.
오야.
아, 열심히 뚜까 맞는 중.
오, 뭐야?
<laughs>
어, 이걸 어떻게 이긴담?
와, 방금 갓겜 나가셨네. <laughs>
맥스님? 그런 걸 너무 안 돼요. 위험해요. 아. 아, 아, 아. 돈이 없다. 오예.
아.
아.
반드시 잡는다.
선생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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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삑이다, 이거.
<laughs>
아, 아. 안다, 안다.
오, 와,
아, 이러면 저쪽도 콜라 먹는데.
스릴 넘치게 하신다.
아, 나,
자, 이제 링을 하나도 안 찍었으니 좀 찍어볼게.
충분합니다.
나 레그람이어서 링 못 샀는데.
반드시 잡는다.
제가 이번 킷을 먹었습니다. 조심스럽게.
어, 뭐야, 이렇게 넓어?
우와, 사거리 봐.
아, 이거 안 되네.
오,
어.
어, 느려. 어, 느려. 잠시만요. 제가 곧 반잡이거든요.
반드시 잡는다.
네, 제가 가볼게요.
Aerial
야, 맞다가 써지는,
와, 뚝배기.
어, 잡았다. 어휴, 잡았다.
맞다가, 맞다가 써지는 게 싫어요?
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.
저 개사기 캐릭.
아, 이거 무콤 넣을 줄을 몰라가지고, 이거.
이제 이천 원이 생겼으니 공을 더 타보도록 하겠다.
이천 원. <laughs> 잠시만요. 저 아직 반잡 아니거든요.
반드시 잡는다.
어, 도망가!
오, 들려.
<laughs>
오,
드디어.
이제 들리네.
아, 아.
내 귀가 들려. 들리기 시작했어.
다행이네.
살려, 춘매.
오,
어.
존나 웃기네.
안 되네. 선생님, 선생님 잠깐만요.
반드시 잡는.
어디 있지?
<laughs>
아, 좀 와보세요. 제가 꼭 가야 하나요, 이렇게?
그럼요.
아, 졌다. 이렇게 해야 하냐, 이거를. 아우, 아파.
아!
강한 상대다.
아, 지금 했어야 되는데.
오.
반드시 잡는다.
코앞에서 반잡히기? 아, 이게 넘어져요?
강한 상대다.
어머야.
<laughs> 변신.
어?
오.
이게 잡.
와, 사거리 봐.
Aerial suplex.
오예.
어. 스플래시 또 찼어?
그러게요. 아니, 엥, 엥. 스, 선생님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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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타임, 아! 까비.
이제 끝내야 될 때가 왔고. 여기서 끝을 내줘.
일 승만 더 먹고 싶다. 일 승만 더 먹고 싶습니다.
어디 궁링을 찍어서 좀 쿨 타임 좀 빨리 돌려볼까?
충분합니다.
비연폭을 좀 더 올려야겠다.
설마 투신전 호타루요?
어, 너무, 듣기만 해도 극혐이다.
너무
아.
나한테 지금 몹쓸 짓 하고 있어.
와, 투신전 호타루는 진짜.
친구들 도와줘!
도망, 도망가, 도망가!
친구들아, 가자!
나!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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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아.
아, 뭐야. 그, 그분, 그분 개좋네.
아, 저것이 본체다. 선생님, 아, 타임.
노틸러스 들어야지.
반드시 잡는다.
아니.
와, 와, 뭐야.
오! 그야말.
나! 나, 나, 나,
와, 느린, 느린데 쫓아오는 거 봐.
나. 어, 그니까.
겁나 무섭다. <laughs> 어.
아!
<laughs>
선생님, 선생님.
허허.
Aerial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대, 한 대, 한 대.
아오.
반드시 잡는다.
한 대. 한 대, 한 대. 어, 왜 가만히 있지?
오, 와우.
아싸, 이거는.
강한 상대다.
오, 와우. <laughs> 야.
이걸 이승을 챙긴다고?
아, 이승, 이승.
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.
끝내자. 진짜 끝낼 수밖에 없어.
아, 이승 땄으면 많이 땄다. 아, 내 친구야 할 때가 됐다.
반드시 잡는다.
아, 넓은 거 봐. 미친 거 아니야? 아, 정말. 아, 진짜.
어허허허.
아,
<laughs>
강한 상대다.
아, 살려주세요.
<laughs>
아니.
<laughs> 아, 이게 맞네.
<laughs>
도망가자.
설마, 어, 어. <laughs>
삼승은 안 주고 가겠다, 이건가?
어, 너무 무서웠어. 어.